교재 백구십이 페이지에 나와 있는 seventh 코드 종합 연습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예제 일 번은 A형 코드 폼에서 시작해서 A형 코드 폼으로 마치는 연-, 연습인데, 어, 이렇게 A형 코드 폼 C major seven으로 시작해가지고 A형 자세, E형 자세를 섞어서 코드 진행을 하다가 이렇게 다시 A형 자세 C major seven으로 마치는 겁니다. 그러면 첫 번째 마디부터 알아보겠습니다. 자, C major seven A형 코드 폼 자세로 잡아주시고요. 네 박자입니다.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and. 그 다음에 A형 코드 폼 C sharp diminish seven입니다. 이렇게 잡아주시고요. 자, 네 박자입니다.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and. 그 다음에 A형 코드 폼 D 마이너 seven입니다. 자, 네 박자입니다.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and. 그 다음에 G seven E형 코드 폼 G seven입니다. 네 박자입니다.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and. 그 다음에 A형 코드 폼 E 마이너 seven 플랫 파이브 코드입니다. 자, 이렇게 잡으시고요. 네 박자입니다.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and. 그 다음에 에이 세븐, 예, E형 자세 에이 세븐 코드 폼 잡아주시고요. 네 박자입니다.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and. 그 다음에 A형 자세 D 마이너 seven 코드 폼입니다. 네 박자입니다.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and. 그 다음에 C sharp seven A형 자세 코드 폼입니다. 자, 네 박자 쳐주세요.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and. 그 다음에 A형 자세 C major seven 코드 잡아주시고요. 마무리. 자, 그 다음에 예제 이 번 E형 코드 폼에서 시작해서 E형 코드 폼으로 마치는 종합 진행 연습입니다. 자, 이렇게 F major seven 코드, 자, E형 자세 코드 폼이죠. 자, 요걸로 시작해가지고 또 E형 자세, A형 자세 이렇게 왔다 갔다 섞어서 코드 진행을 하신 후에 마칠 때 이렇게 E형 자세 F major seven 코드 폼으로 해서 이렇게 마치는 겁니다. 자, 첫 번째 마디부터 알아보겠습니다. F major seven E형 자세 코드 폼. 자, 네 박자 연주해주세요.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and. 그 다음에 F sharp diminish E형 코드 폼입니다. 자, 네 박자 연주해주세요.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and. 그 다음에 E형 코드 폼 G 마이너 seven 코드. 자, 네 박자입니다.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and. 자, 그 다음에 C seven sus four 코드. 자, A형 자세 코드 폼이죠. 자, 네 박자입니다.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and. 그 다음에 A 마이너 seven 플랫 파이브 코드. 자, E형 자세 코드 폼이죠. 자, 네 박자입니다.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and.
그 다음에 디 세븐, 자, 디 세븐 A형 자세 코드 폼이죠. 자, 네 박자입니다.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and. 그 다음에 E형 자세 코드 폼 G 마이너 세븐 코드입니다. 자, 네 박자입니다. 원 and 투 and 쓰리 and 포 and. 그 다음에 E형 코드 폼 G 플랫 세븐입니다. 네 박자 연주해주세요. 둘, 쓰리 and 포 and. 그 다음에 F 메이저 세븐 E형 코드 폼입니다. 자, 요렇게 해서 어, 예제 일 번, 예제 이 번 어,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고요. 엠알에 맞춰서 한 번씩 보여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예제 일 번입니다. 예제 이 번입니다. 이상 seventh 코드 종합 연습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